그러니까 요한 크라이프라면은 네덜란드에서는 아주 영웅이거든요. 이 크라이프하고 한 걸 기억을 하고 그 사람들이 아, 영무, 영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고향이 진도다 보니까 이제 진돗개 이 경기하는 스타일도 약간은 좀 비슷한 거 아닌가. 경기를 좀 제대로 못 하잖아요. 좀 부진하고 이러면은 야, 진돗개가 아니고 똥개다. <laughs> 선수 생활할 때는 혼자지만은, 혼자만 잘하면 되지만은 지도자 생활에서는 그 선수 전체를 갖다 아우르고 거기에서 작품을 만드는 그런 맛이 있단 말이에요.
아버님께서 교육자셨어요.
네.
반대 따로 안 하셨나요? 축구한다고 해서.
뭐 꼭 그러지는 않으셨어요. 그때 당시에 저는 늦게 시작했거든요, 운동을. 목포중학교 나왔습니다, 제가. 목포중학교 졸업하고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집에서 1년 쉬는 때 운동할 기회가 생겨가지고 아버님께서는 그때 어떤 반대하시는 입장이 아니셨죠. 왜냐면은 학교를 갈 수 있다는 거, 그걸로써 저는 이제 좋았고, 처음에는 사실 축구가 뭔지도 몰랐어요. 여기 올 때까지만 해도 동네에서 그냥 공차기 했지 축구 자체가 어떻게 하고 훈련을 어떻게 하고 이건 전혀 몰랐어요.
전혀 모르던 축구를 막상 해보시니까 어떠시던가요?
제가 정확하게 69년도 1월 17일부터 서울에서 훈련을 시작했어요. 그때 눈이 어마어마하게 왔을 때입니다. 운동장에 눈 치워가면서 눈 치워가지고 이렇게 막 그러는데 이건 뭐 패스할 줄도 몰라, 킥할 줄도 몰라. 집합해가지고 뭐 빠따도 맞고 선배들 빨래도 해줘야 되고 맞아 맞기도 해보고 뭐 하고 무시당하고 뭐 하다 보니까 사람이 이 오기 같은 게 생기잖아요. 정말 밤낮으로 어떨 때는 뭐 새벽에 일어나서 줄넘기 하고 헤드 연습하고 볼 다루고 계단 뛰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하고 땀 흘리고 가서 남들 깰까 봐 몰래 또 들어가가지고 얼굴만 이렇게 훔치고 그냥 들어가서 또 자. 근데 들어가면서 이렇게 숙소에는 보면은 큰 시계 하나씩은 있잖아요. 시계를 보면 어떨 땐 3시, 4시 막 그래요. <laughs> 그러면 또 자. 그리고 그다음 새벽에 선수들 이제 하나씩 둘씩 일어난다고요. 그때 일어나서 또 하는 거야. 아버님한테 그랬거든요. 제가 6개월만 해보고 안 되면 집에 가서 농사라도 짓겠습니다 하고 올라왔는데 내가 반드시 이겨보겠다 이제 이런 생각 때문에 예, 끝까지 좀 참고 하게 됐고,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운동 시작한 지 4년 만에 청소년 대표가 됐거든요, 제가. 그리고 6년째 되던 해에 대표 선수가 됐어요. 이거는 아마 기록일걸요.
납치도 되셨더라고요. <laughs>
고등학교 졸업할 당시에, 그때 당시만 해도 그 선수 스카우트가 굉장히 좀 심했을 때예요. 특히 연대 고대, 거의 납치다시피 해가지고 한 50일 동안 고대에 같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고대로 가려고 그랬어요, 사실. 우여곡절 그때 이제 부모님들 간의 그 약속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결국 연대를 택했는데, 제 모교 연대 좋아하고요. 또 고대도 싫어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러면 그 학창 시절이 제일 좀 이렇게 치열하게 사셨던 때라고 보면 될까요?
그 시기 동안 그래도 옆으로 새지 않고 그래도 제대로 바른 길로 그대로 갔다는 것이 저로서는 정말 하나의 긍지로 생각되고, 아, 정말 힘들긴 했지만 나한테는 더없이 값진 시간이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죠.
그때 나를 버티게 했던 말이랄까요? 그런 게 있으셨나요?
저희 어머님이 지금도 생존해 계시거든요. 지금도 이제 87세 되셨는데, 제가 올라와서 운동을 할 때 저희 부모님께서는 1년에 한 번도 거의 못 올라오셨어요. 저 진도 섬에서. 그리고 용돈이라든가 혹은 장비라든가 이런 거 충족하지 못했고, 뭐 어디 가서 이제 축구 한 컬리 얻으면은 너무 기분이 좋고 막 그럴 때인데, 보약은 생각도 못했고요. 근데 집에서 저 때문에 그 벌을 키우셨어요. 학교에서 그것도. 옛날 그 소주병 큰 거 있잖아요. 한 대들이. 거기에다가 꿀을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걸로 달걀이라고 해서 먹으라 그러는데, 저한테는 그게 체력적으로 좀 그때 뭐 먹지도 굉장히 못할 때거든요. 그 어머님의 정성, 어머님 그리고 그냥 밖에다 정한수 떠놓고 그런 것들이 <laughs> 어머님 생각을 하면은요, 항상 내가 약해질 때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거든요. 다치기도 하고 뭐하고 좀 네덜란드 가서 좀 어렵고 막 그냥 포기하고 싶고 이럴 때 용기를 주고, 아, 내가 여기서 주저앉으면 안 된다 하는 그런 그 마음을 먹게 해주는 게 그 어머님의 힘인 것 같아요. 그거는 잊을 수가 없죠.
감독님께서 또 유명하신 것 중에 하나가 세기의 커플이셨잖아요. <laughs> 속보가 나올 정도였는데요.
사실 그 사람들이 잘 못 알고 있어요. 그거는 그 나이 들어가지고 시집도 못 가고 있어가지고 구제를 해줬는데 <laughs> 그 사람들이 자꾸 좀 반대로 생각을 하더라고요.
연애 시절 얘기를 조금 들려주신다면.
<laughs> 사실 이게 뭐 연애라고 볼 수도 없어요. 워낙 그 서로 간에 알려져 있다 보니까 뭐 이렇게 공개적으로 만날 수도 없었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몰래 이렇게 잠깐씩 잠깐씩 뭐 보고 이럴 정도였기 때문에 뭐 연애다 뭐 이렇게 하기보다는요, 숨바꼭질 좀 해다 <laughs> 숨바꼭질을 좀 하는 정도로. 그래서 이제 뭐, 예, 보니까 심성도 서로 참 어딜 가든지 제가 그 가장 그래도 점수를 제가 구제해줬다고 얘기했습니다. 네, 점수를 이제 많이 준 거는 그 어느 집에 초대돼 가지고 갔는데 저녁 준비하는데 나가서 같이 막 저녁 준비하고 설거지하고 하더라고요. 그냥 그런 점들이 참 보기 좋았고, 보기보다도 소탈해요. 그냥 음식 솜씨도 좋아요.
사모님 자랑 굉장히 잘하시네요. <laughs>
<laughs>
선수들이 그 손주들 태어난 거를 세레모니 했던 거 기억이 나거든요.
너무 고맙죠. 우리 선수들한테 너무 고맙고요. 첫 번째가 뭐였냐면은 이제 2008년도죠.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저희가 그 월드컵 예선, 남아공 월드컵 예선 아주 큰 고비 중에 하나였었는데 사우디아라비아하고 경기를 했잖아요. 그 경기 하기 이틀 전에 났어요. 쌍둥이인데 <laughs> 2대0으로 이겼잖아요. 근데 그 이긴 게 저희가 19년 만에 이겼대죠, 아마. 사우디 자체하고 할 때는. 그리고 사우디 땅에 들어가서 이긴 거는 28년인가 그럴 거예요. 그만큼 참 너무나 엄청난 징크스를 가지고 있다는 걸 깨뜨렸는데, 뭐 이제 우연찮게 저는 손주 낳았다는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집에서 이제 전화가 와가지고 애 낳았다고 이제 그래가지고 옆에 우리 직원하고 축구협회 직원하고 이제 얘기한 걸 박지성 선수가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자기네끼리는 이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골 넣고 나서 이걸 해줬죠. 그래가지고 우리 선수들한테 항상 고맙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이란전일 거예요. 아마 그때 기는 애기들 기는 모습을 해줘가지고 너무 정말 눈물 날 정도로 고마웠고 아마 영원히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네, 박지성 선수 얘기가 좀 나왔는데요.
네.
일설에 또 <laughs> 사윗감 뭐 이런 얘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건가요?
<laughs> 참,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박지성 선수 최고의 사윗감이죠. 하지만 저희는 감히 생각도 않고 있고, 또 이 남녀 간의 관계라는 건 서로 인연이 서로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지성이하고 저희 딸하고 한번 본 적도 없어요.
제보를 하나 받았는데 이승엽 선수랑 당구 <laughs> 친구시라고.
<laughs> 이승엽 선수 참 예의도 바르고 착하고요. 너무 정말 깍듯이 인사할 줄 알고 아주 얘기도 잘하고 이런 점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당구는 저보다 조금 못 치는 것 같아요. <laughs>
잠깐 축구 외에 외도를 좀 하신 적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렇죠. 그 이유는 저는 분명했어요. 축구 선수생활을 접고 그 다음에 사업이랍시고 뭐 공장 운영을 좀 해봤었는데, 저는 그 목표가 있었어요. 선수들을 도와주면서 이렇게 좀 하고 싶다. 정말 불우한 애들이 있어가지고 좀 학교에 못 찾아오더라도 축구만 전념할 수 있는 그런 좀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싶다. 그런 면에서는 내가 경제력이 있어야 된다. 직원들이 많을 때는 약 50명까지 되고 그랬었는데, 하면서 한 5년 됐을 때 상당히 좋았어요. 나쁘지 않았어요. 뭐 그런 대로 괜찮았었는데, 느닷없이 또 우리 이회택 감독님이 찾아오셔가지고 대표팀 트레이너로 들어가게 되고 막 이래가지고 결국은 이제 접게 됐죠. 접게 됐지만은 지금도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그것도.
항상 좋은 점을 먼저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게 저는 선수들한테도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긍정적으로 받아들여라. 선수가 부족한 점 혹은 고쳐야 될 점, 또 가야 될 길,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데 이걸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서 어마어마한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훨씬 발전 속도가 크다는 거예요.
감독의 자질 중에 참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선수 발탁하는 그 눈이 참 중요할 것 같은데요. 더군다나 또 이제 박지성, 이영표 선수 같은 경우 2002 그 주역들을 처음 발탁을 하셨잖아요.
축구에 대한 지능 자체가 있는가, 갖추었는가, 이게 이제 뭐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재질이라고 봐야 되겠죠. 소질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 센스, 감각. 세 번째는 이제 체질. 축구 선수를 하기 알맞은 민첩성이라든가 유연성 이런 것도 다 체력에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래서 이제 그 어떤 회복 능력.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성격이죠. 성격.
아까 얘기한 긍정적인 마인드라든가 혹은 포기하지 않는 근성이라든가, 네? 정말 내가 지기 싫고 남을 이기기 위해서 연구 노력하는 그런 성격.
정말 잊을 수 없는 2010 남아공 월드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또 국가대표 감독이 되셨고요.
저는 참 복이 많은 사람 중이에요. 그리고 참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선수 생활도 늦게 시작했지만 그래도 대표 선수 생활도 굉장히 오래 했고, 코치, 트레이너, 선수 이런 경험들이 쌓여가지고 그나마 남아공 월드컵에서 참 나름대로 그 목표 달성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거든요.
아, 이거 되겠구나 막 이런 느낌이 있으셨어요?
근데 저는 할 수 있다 생각했어요. 할 수 있다. 우리 선수들한테도 뭐 자기 최면 비슷하게 우린 해봤지 않느냐 이거죠. 해봤지 않느냐. 강한 팀들하고 다 해봤다 이거예요. 8강전은 8강 올라오는 중에서 이제 우루과이한테 진 게 가장 아쉬운 거예요. 사실은 그게. 이길 수 있는 경기를 우리가 또 못 이긴 게 참 이 공은 둥글다 그러지만은 참 그게 지금까지도 굉장히 아쉽고 다시 한번 보고 싶은 생각도 나고 그런
감독님께서 또 이제 전남을 맡으셨었잖아요. 그때 우승으로도 이끄셨는데 그때 선수들에게 강조하셨던 게 있으신가요?
네. 패배의식에 젖어 있었어요. 그 선수들이 그때 당시에. 예, 그렇지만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를 보여주는 그 훈련도 정말 그때 정말 많이 했고, 제가 얘기한 거는 지금도 기억이 나는 건 뭐냐면은 상대편 다리가 3개 있는 거 아니고 다리 4개 있는 거 아니다. 똑같이 다리 2개로서 똑같이 경기를 한단 말이야. 너네가 질 이유가 뭐 있느냐. 우리 이길 수 있단 말이지. 봐봐라. 경기 잘하지 않느냐. 뭐가 부족하냐 말이지. 단지 얘네들 마음이 문제다. 뭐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했어요. 그리고 반드시 하면 된다. 땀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시즌 도중에 들어가서 약 1년 반 정도, 1년 반 정도 이렇게 있으면서 많이 정말 시민구단 그 열악한 팀에서 비싼 돈 주고 선수들 데려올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막 구걸하고 뭐 좀 특히나 김남일이라든가 설기현 이런 선수들은 사실 그전에 있던 팀 혹은 다른 데서 제안하는 더 좋은 조건 뿌리치고 이리 온 거거든요. 저하고 그래도 그런 어떤 정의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그래도 오고, 그래서 많이 긁어 모아놨어요. 사실은 긁어 모아놨는데 그걸 피워보지 못한 거, 그것이 이제 좀 아쉬운 감은 있죠.
앞으로 어떤 계획 갖고 계세요?
사람이 배우는 것을 잊어버린다면은, 끝내버린다면은 시체나 다름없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해보고요. 그래서 참 나름대로 배우고 가서 또 보기도 하고 내 걸로 또 만들어도 보고, 그리고 대한민국 축구의 미래를 위해서도 참 보람 있는 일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꿈나무들을 키우는데도 좀 집중적으로 노력을 할 생각입니다. 어머님이라는 단어 자체가 정말 이 가슴을 뭉클하게 하거든요. 저희 어머님 저 때문에 정말 그 무릎 다 달아주시고 이 다리가 편치 않으실 정도로 무릎 꿇고 기도하시고 하면, 이런 요즘 들어보면은 기력도 세지 않으신 것 같고.